일회용품 제로! 안녕하세요. 국립청소년해양센터 원장 김동섭입니다. 일상 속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국립청소년해양센터가 함께합니다. 우리 센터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청소년들에게 지속 가능한 사회를 물려주기 위해 지구를 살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탄소 중립을 위한 해양환경교육 콘텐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려해변의 입양과 바다지킴이 환경동아리의 활동을 하면서 바다에 버려진 일회용품 쓰레기를 수거하고 이를 업사이클링 교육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둘째, 일상 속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 일회용 컵과 페트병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 컵과 텀블러 사용을 늘리고 있습니다. 일회용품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자원 절약과 환경보호에 앞장설 수 있습니다. 셋째, 환경보호를 위해 시작된 이번 캠페인이 우리 지역사회는 물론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일회용품을 줄이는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모두 함께해 주세요. 다음으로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함께할 곳은 경상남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월포초등학교, 포항해양마스터고등학교와 함께 하겠습니다.